인생은 바닥에서 익는다. 문보근. 낭독,최성자. 찬란한 순간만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알았다. 환호 속에 머물고 싶었고 달콤한 안락에 눕고 싶었다. 그러나 인생의 깊이는 가장 어두운 곳에 숨어 있었다. 모진 바람을 견딘 나무는 뿌리가 더 깊어지고 겨울 끝의 얼음 틈에서 봄은 움튼다. 인생도 그렇다. 바닥을 지나 단단해진다. 차가운 고통, 외로움의 바닥, 실패의 쓴맛, 막막한 한숨들. 방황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러다 나를 마주친다. 화려한 껍질 벗긴 민낯, 상처 입은 나의 연약함, 외면하던 내면이 말을 건다. 바닥은 겸손을 가르친다. 높은 곳에선 보이지 않던 작은 것들의 소중함, 일상의 감사, 곁에 스며드는 따뜻함, 넘어지고 깨어지며 타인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혼자선 아무것도 아님을 배운다. 그리고 절박함이 용기를 낳는다. 더 내려갈 곳 없기에 작은 희망에도 숨이 트이고 다시 한 걸음 내딛는다. 바닥을 거친 이만이 받는다. 회복의 선물. 탄력이라는 또 다른 이름의 힘. 고통스럽지만 바닥은 삶의 밑거름이다. 깊고 성숙한 내일을 향한 시작이다.
혹독한 겨울을 지나는 그대여, 당신의 인생은 지금 가장 뜨겁게 익어가는 중이다. 머지않아 피어나리. 어떤 꽃보다 찬란한 꽃, 어떤 열매보다 풍성한 결실. 그러니 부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을 놓지 마시라. 당신의 바닥은 당신을 더 단단히 하고 더 아름답게 만들고 있다.